안녕하세요, 민영입니다. 제가 오늘 그 미니 큐피드 언니, 아, 님과 교환 후기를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전편에서는 교환할 것 소개를 했고 이번에는 교환 후기를 할 거예요. 오늘 할머니가 주무셔가지고 조용히 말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일단 이렇게 다 가렸고요. <clears throat> 저, 저를 위해서 이천이백 원이나 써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 등기로 이천이백 원이면 되게 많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뜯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뜯어주고요. 아, 두근두근. 헐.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작게 말해서 리액션이 어, 진짜 저 지금 기분 진짜 좋은데 리액션이 되게 작게 말해서 이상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조심조심. 이거 찢다가 끊겨서 포장이 제가 해, 해가지고 이상해요. 일단 이렇게 큰 지퍼백에 담겨져 왔고요. 일단 소개 하나씩 하나씩 해드릴게요. 일단 제일 중, 중요한 교환 물품. 얘 되게 커요. 제 손바닥보다 커요. 이 정도 두께는 이만하고요. 이건 덤, 소소라고 써져있는데 소소가 절대 아니에요. 제가 짐작하기로는 소, 소소 진짜 아니고요. 이 두께도 이만한데 뭐가 소소예요. 진짜. 아, 이거는 비닐 소리 최대한 작게 내겠습니다. 이거는 깍지와 그리고 짜주라는데요. 여기 깍지가 세 개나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목걸이도 있어요. 웨하스는 이런 거 다 보이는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것들 이렇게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뜯어볼게요. 양. 어머나? 어, 내가 왠지 이상하게 찢었. 그냥 이제부터 손으로 뜯겠습니다. 언니 미안해. 음, 우와, 대박. 이렇게 빈 껍질은 여기다 놔두고 일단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점토 일 세트. 이거에 뭐가 들어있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름이 감춰져 있어요. 헉, 대박. 이렇게 주황색 모델, 아니 모데나랑 플라스틱 점토 이아코 필점, 그리고 주황색 모데나가 있어요. 주황색 모데나는 약간 빨간기 더 있고 그래도 이쁘게 사용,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모데나. 아, 처음 만져. 우와. 응, 안 묻는다. 이렇게. 이거 보관 잘해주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저 이아코, 이아코는 진짜 처음 만져보는데, 헐. 하나도 안 묻는다. 우와. 아, 진짜. 저는 진짜 소소하게 보내줬는데, <laughs> 어떡하지? 아, 진짜 미안하네요. <clears throat> 됐고, 그리고 점토 세트 이. 이거는 천사 점토. 헐. 이거는 누군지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티클레이는 아이클레이 같은 거 한번 만져볼게요. 우와, 맨들맨들. 음, 우와, 우와. 느낌이 되게 그 아이클레이 같은 거 느낌 좋아요. 디아이와이 대 사과젤리 디아이와이 되게 되게 이쁘게 잘 만들고 좋겠어요. 된장찌개 디아이와이. 여기 잘 보시면 그릇도 있고, 음, 되게 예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롤케이크 토핑 디아이와이, 음, 콘치즈 디아이와이, 애호박전 디아이와이. 여기 애호박 보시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것도 모데나로 만든 것 같아요. 교환 물품은 여기까지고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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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해요. 음, 음. <laughs> 이거랑 이렇게 다시 <clears throat> 이렇게 다시 다 잘 담아두었고요. 이거 진짜 만족. 짱짱. 그리고 먹거리. 두근두근. 어, 이건 테이프라서 이걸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떡해. 두근두근. 아이고. 랩핑지도 있고. 아.
이렇게. 아, 어떡해. 헐. 어, 미안해. 언니 미안해. 음, 나 같은 거랑 교환해가지고. 안에는 이런, 이렇게, 헐. 얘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우와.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건데? 키다리 초코라네요. 음, 나 초코님 팬인데, 아, 음. 이모티콘도, 아, 그거, 음, 주인, 주인 캐릭터도 초코님의, 아니, 기린. <laughs> 이거랑 사탕. 음, 맛있겠다. 이거 저희 오빠가 좋아하는 이거랑 추파춥스. <clears throat> 뭐지? 약과, 약과. 약과 두 개? 저 약과 좋아해요. 프루, 프루텔라라고 돼 있는데. 그거 마이쮸 같은 거? 치즈 웨하스. 저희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빵빵하게 줬고요. 어, 진짜 잘 먹을게, 언니. 어, 맞아, 맞아. 이것도 교환물품에 들어가는데요. 할머니 주무셔서 조심조심히 할게요. 비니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완전 조심조심. 됐다. 이런 거가, 이것도 교환 물품이에요. 깍지랑 짜주 들어있는 거. 이거 원형, 원형이랑 원형, 원형 깍지. 이거 뭐더라? 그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다이소에서는 이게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 제가 안 써요. 이거 별깍지. 다 이쁘, 이쁜 것 같아요. 쓰, 쓰던 거라는데 새 거 같고 이뻐요. 이렇게 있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하나만. 이거 짜주. 여기 이렇게 생크림 나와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되게, 되게 푸짐하게 줬어요. 고맙고, 음, 이거, 이거 아래가 테이프네? 어, 이렇게 열렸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헐. 이거 덤 되게 빵빵한 것 같아요.
비었고요. 어, 대박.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물감 세트. 이거 빨간색 빼고 다 형광색, 그거 특이한 색깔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전 좋아요. 주황색, 노란색, 빨강색, <laughs> 그리고 분홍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몇 가지지? 네 가지. 되게 푸짐하고 이쑤시개. 헐, 이거 대박 많아요. 저는 이쑤시개 세트 준다면서도 막 긴 거랑 그런 거 있어가지고 어, 저 이쑤시개 마침 필요했는데 진짜 잘 쓸 것 같고요. 이건 메모지 세트예요. 어, 진짜 저 이거 막 뭐지? 디아이와이 만들 때 메모지 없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다이소가 또 멀어가지고. <gasps> 대박. 이거 체크리스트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드릴게요. 이거는 포스트잇 큰 거, 포스트잇 하늘색. 개인적으로 하늘색을 좋아해요. 이거는 다, 그 다이소, 다이소에서 이거 살까 말까 진짜 많이 구매했던 거. 이게 와서 너무 기뻐요. 양, 양 그려져 있는 그런 거? 병아리? 어머나? 말풍선? 아, 되게 귀엽다. 아, 나 고양이 되게 좋아하는데. 고양이. 응, 이거 다 붙었다. 이것도 하트 말풍선. 햄스터? 햄스터 맞나? 맞겠지? 응. 초록 줄무늬 겉에 있고 분홍색 땡땡이, 음, 뭐라 해야 되지? 말풍선? 곰돌이, 곰돌이 이렇게 있고요. <laughs> 생모래. 우와, 생모래. 생모래 세트. 아이고야. 보랑, 보라 색깔. 초점. 보라 색깔, 노란 색깔, 노랭 색깔. <laughs> 연두, 연두해요. 죄송합니다.
한울, 한울 색깔, 파랑 색깔 이렇게 예쁘게 다 왔고요. 아구요. 토핑 믹스. 우와, 대박. 응? 대박 많아. 여기다가 놔두고 고칼 토핑. 토마토 토핑이랑 저 이거 바나나 토핑 되게 필요했는데 줘가지고 진짜 기쁘네요. 우와. 이렇게 있고요. 똥칼 수지 토핑이라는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어, 라면 토핑 되게 대박이다. 어, 이게 쏟아부어도 되겠죠? 제가 다 정리할 거니까. 이렇게 있고 하나씩, 응, 하나씩. 되게 대박인데? 라면 사리 토핑 이런 거랑 어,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다. 한 번에 봐도 알아차릴 자몽 토핑? 우와, 대박. 수박 토핑? 여기 있다, 또. 수박. 맛살? 아, 맛살인가? 맛살까지는 아닌 거. 그 뭐지? 삼겹살인가? 어쨌든 이런 거요. 생크림. 아, 여기 있구나. 녹차 롤케이크인가? 이런 거. 여기 라면사리 토핑 또 있고요. 와, 이거 대박 잘 만들었다. 이거 별 토핑? 이런 거랑. 너무 연해서. 아, 이거 노, 레몬 롤케이크 그런 거? 와플? 응, 여기 생크림 몰드 또 있네. 초코 롤케이크? 응? 감자? 응, 채색 진짜 잘한다. 이렇게 아까 이, 이거 이거 황도, 아이고야. 황도 같아요. 녹차 롤케이크. 어, 이렇게, 이거 식빵, 식빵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다 정리하고 올게요. 이거 똥컬이라고 하는데 절대 똥컬 아니에요. 저보다 정말 잘 만들고요. 덤. 여기 덤 안에 덤이 또 들어있다. 좋아요. 어, 짤주머니 대량 또 있어요. 헐, 언니 되게 통이 큰 것 같아요. 도시락통 하트. <laughs> 그 멜린이 추천, 추, 출처로 알고 있고요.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두궁두궁.
어머나, 너 왜 안 나와? <laughs> 도루코칼. 어, 도루코칼 살려고 했는데, 응. 이거야? 이건 바니쉬. 스티로폼 공. 이거 저 그릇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수제 접시 세트. 우와. 안 깨지게 조심조심 설명에 나온 것처럼. 쟁반. 어, 이거 되게 잘 만들었어. 그릇. 대리석 전통? 그걸로 만든 것 같은 접시. 그릇, 그릇, 접시. 이거 약간 깨졌어요. 그래도 잘 쓸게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되게 푸짐한 <clears throat> 미니큐피드 언니와의 교환 후기 마치고요. 어, 미니큐피드 언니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참에 제 것도, 아, 죄송합니다. 어, 진짜 진짜 저 만족하고 있어요. 어, 너무 기뻐요. 이상으로 민냥이었습니다. 뿅.